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시고 가장 먼저 어디에 끌려가시냐면 안나스라는 사람에게로 끌려갑니다. 요한복음 18장 12절 13절을 한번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다른 복음서에는 이 안나스라는 사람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요한복음에만 이 안나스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사복음서를 이렇게 비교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 잡히시는 과정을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를 비교해 보면 그 과정이 이렇습니다. 가장 먼저 누구에게 끌려가냐면 안나스라는 사람에게 끌려가고, 그 다음에 가야바에게 끌려가고, 그 다음에 산헤드린 공회, 그리고 빌라도, 그리고 헤롯, 다시 빌라도에게 끌려가서 신문을 당하고 그리고 재판을 받게 됩니다. 자, 안나스가 가장 먼저 예수님을 재판을 하는데 그 어떤 죄도 발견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안나스가 누구에게로 보내버리냐면 오늘 본문에 보시면 가야바와 빌라도에게로 보내버립니다. 자, 예수님께서 끌려가시기 전에 이 가야바에게 이렇게 끌려가시는데 그 사복음서를 이렇게 쭉 읽어보면 예수님이 그 과정 가운데 구타를 당하시고 그리고 아주 그 굉장히 심한 조롱과 멸시를 이렇게 당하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제 빌라도에게 끌려가시죠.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밤새 시달렸던 것이죠. 여기저기 끌려다니면서 28절 한번 보세요. 오늘 본문 28절 보시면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언제였습니까? 새벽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밤새 새벽까지 여기저기 끌려다니면서 굉장히 괴롭힘과 시달림을 당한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빌라도에게 끌려가시는데 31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빌라도가 끌려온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너희 법대로 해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끌고 왔는데 뭐 하기 위해 끌고 온 거예요?
죽이기 위해 끌고 온 거예요. 그냥 단순히 재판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죽이기 위해 끌고 왔어요. 그런데 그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던 유대인들에게는 이 사형을 시킬 수 있는 권한이 없었습니다. 그게 로마법이거든요. 그래서 이 로마의 총독이었던 이 빌라도에게로 사형을 시키기 위해 데리고 온 겁니다. 끌고 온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신문이 이어지는데 예수님과 빌라도가 1대1로 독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먼저 빌라도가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하죠. 자, 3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여러분, 이 질문은 빌라도가 이렇게 궁금해가지고 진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인지 이렇게 궁금해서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십니까? 이렇게 정중하게 묻는 것이 아닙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야? 굉장히 너무너무 어이가 없어서 하는, 기가 막혀서 하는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지금 빌라도에게 끌려온 예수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왕의 모습을 하고 있었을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사야 53장 2절에 보면 예수님의 모습에 관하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멘. 자, 여기 보시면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묘사를 하는데, 예수님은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여러분, 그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를 보셨습니까? 제가 인터넷에 한번 찾아봤어요. 어떤 모습일까 찾아봤는데 그냥 삐쩍 마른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보여주세요. 이사야서. 그래서 보게 되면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모습이 고운 모양이 없는 거예요. 풍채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 사람들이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이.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밤새 여기저기 끌려다니셨잖아요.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셨잖아요. 기도에 정말 올인하셨고 온신하셨는데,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모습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네, 초췌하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저기 끌려다니면서 구타당하셨어요. 시달리셨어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얼굴이 말이 아닌 거죠. 초췌하고 보잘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이 사람이 왕이 되려고 하니까 사형시켜달라고 데리고 온 거예요. 근데 이 빌라도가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야? 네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아무리 아무리 봐도 그런 모습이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빌라도가 신문을 하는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빌라도가 이 대화를 주도하는 게 아니라 누가 이 대화를 이끌어 가냐면 예수님께서 대화를 주도해 가십니다. 자, 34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자, 예수님이 오히려 반문하세요. 내가 스스로 한 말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내게 한 말이냐, 이렇게 지금 반문을 하시죠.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반문하신 이유는 몰라서 물어보시는 거 아니죠. 몰라서 반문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가 있었던 거예요. 중요한 메시지. 자, 그 중요한 핵심 메시지가 뭐냐면 36절이에요. 36절을 한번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아멘. 빌라도가 내가 유대인의 왕이야? 왕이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반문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변을 하시냐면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자, 그러면 그 주님의 나라는 어디에 속한 거라는 걸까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면 예, 하늘에, 하나님의 나라죠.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기 시작하자 빌라도가 다시 질문을 해요. 자, 37절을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자, 빌라도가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라고 묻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왕이다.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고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다라고 말씀하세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살짝 이해가 안 되는데 어려운 말씀인데 36절에서는 내 나라는 이 땅에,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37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이를 위하여, 내가 왕이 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좀 이해가 안 되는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37절에는 아주 중요한 복음의 핵심이 들어있습니다. 자, 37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나셨고 왕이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자, 누구를 위해 오셨고 누구를 위해 왕이 되셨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왕이 되신 것은 누구를 위한 것이냐면 오늘 37절에 보면 가만히 보면 진리에 속한 사람들을 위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리에 속한 사람들. 다시 말씀드리면 진리에 속한 사람들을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기 오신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진리에 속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데 참 많은 사역들을 하셨죠. 근데 결국은 그 공생애 사역이 무엇을 위한 것이냐면 진리에 속한 사람들을 찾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땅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기 위해서 그 사역을 하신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 진리에 속한 사람들을 주님께서 어떻게 찾으셨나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어떻게 진리에 속한 사람들을 찾으셨냐라는 거죠. 어떻게 찾으셨을까요? 진리를 전하면 아는 거예요. 진리를 전하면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예수님께서 뭘 하셨죠? 복음을 전하셨죠. 진리를 전하면 진리에 속한 사람들이 그 진리를, 그 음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 다시 복음 말씀을 나누면서 이 요한복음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왔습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 38년 된 병자, 삭개오, 니고데모, 맹인, 하나같이 목마르고 육체의 고통이나 다양한 상황으로 인해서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었어요. 심령이 가난해진 자들.
그들에게 찾아가신 거죠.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을 보면 우리 한번 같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여기서 가난한 자는 돈 없는 자가 아닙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 곤고하고 목마르고 그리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전파하면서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시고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셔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을 불러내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디에서 불러냅니까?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를 어두운 데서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불러내셨냐면 진리를 선포하심으로, 말씀을 선포하심으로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정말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지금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그 진리를 전하고 계시는 거예요. 빌라도 앞에서도 지금 그 진리를 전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선포하심으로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셔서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그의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삼으셨는데 왜 부르셨냐면, 우리를 왜 부르셨냐면 우리로 하여금 그 아름다운 빛을, 그 복음을, 진리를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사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명이 무엇일까요? 복음 전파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복음을 전파하라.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사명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진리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고 진리를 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빌라도 앞에서조차도 뭘 선포하세요? 진리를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빌라도가 깨닫지를 못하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진리가 되신 예수님이 그 앞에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큰 은혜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싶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은혜가 아니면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빌라도 보세요. 진리이신 예수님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도 믿지를 못해요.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빌라도가요, 이 재판을 한두 번 해본 사람이 아닙니다. 한두 번 사형을 시켜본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 빌라도는요, 사형수의 심리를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사형수가 어떻게 반응할지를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모습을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과연 이 사람이 죽일 만한 죄가 있는가? 발견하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뭐라고 선언을 하냐면, 뭐라고 재판을 하냐면, 나는 그에게서, 예수에게서 아무런 죄를 찾지 못하겠다, 이렇게 판결을 내려요. 그리고 오히려 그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제안을 하죠. 유월절 날 죄수 한 명을 풀어주는 그런 관례가 있으니까 그때 예수를 풀어주자, 이렇게 제안을 하죠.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강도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라, 못 박으라 라고 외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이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죽이라고 외칩니다. 심지어는 빌라도가 죄가 없다라고 판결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증인들과 사람들을 선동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모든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유를 사도 요한이 32절에서 이렇게 오늘 설명합니다. 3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아멘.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 위해서 로마 총독인 빌라도에게로 끌고 왔는데, 이러한 모든 것이 지금 누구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역 초창기 때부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나무에 달릴 것이다. 네, 그렇게 이미 말씀하셨어요. 나무에 달려 죽을 것이다. 요한복음 3장 14절을 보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예수님도 나무에 달릴 것이다, 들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 3장은 예수님의 사역의 초창기예요. 초창기. 여러분, 모세가, 이 출애굽기의 모세가 그 구리뱀으로 만든 그 구리뱀을 나무 장대 위에 높이 달아가지고 이렇게 올린 것처럼 예수님도 그 나무에 높이 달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은 어떤 죽음이냐면 나무에 달린 죽음입니다. 나무에 달린 죽음을 가장 끔찍하게 생각하고 가장 수치스럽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나무에 달려 죽은 것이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께 저주받은 것을 의미해요. 자, 신명기 21장 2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나무에 달려 죽은 것은 그냥 죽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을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저 인간이, 저 사람이 하나님께 저주받아 죽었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 그걸 노리고 빌라도에게로 끌고 온 거예요. 예수님을 나무에 달아 죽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 나무에 달려 죽은, 나무에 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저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라 하나님께 저주받아서 저렇게 됐구나. 모든 사람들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들마다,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마다, 아, 저 인간이 사기쳤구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저 인간이 사기쳤구나. 하나님께 저주받았구나. 저렇게 알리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끌고 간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얼마나 악독하고 얼마나 치밀하게 구상을 하고 계획을 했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모든 것을 누가 주관하고 계세요? 왕 되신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서 군인들에게 잡히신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내가 그니라, 에고 에이미라고 선포하시자 그 로마 군대가, 군인들이 일제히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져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저들이 경험한 거예요. 보여주셨어요. 그런 왕이신 하나님께서 나 잡아가라, 그렇게 몸을 내어주신 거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못 박기 위해 아주 치밀하게 계획하고 계획을 짠 것처럼 보이지만 십자가 사건은 저들의 계략이 통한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예정해 놓으시고 이미 계획해 놓으신 구원의 섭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계획대로 일이 자신들의 뜻대로 잘 진행이 된다라고 해서 기뻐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왕으로서 우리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뜻대로 안 된다고 안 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그분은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그분의 뜻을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너무 답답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를 지시는 모든 과정을 보고 있으면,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왜 이렇게 답답하게 당하고 있을까? 왜 이렇게 힘없이 당하고만 있는가? 답답해요. 믿음이 없이 보면. 그런데 보세요. 결국 누가 승리합니까? 누가 승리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처한 상황이 답답해 보이세요? 여러분, 말씀을 믿으세요. 여러분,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왕 되신 그 하나님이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오늘도 선을 이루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